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스피치는 심리입니다. 스피치는 생각 정리와 자존감과 자기 확신입니다. 스피치를 자기 생각과 생각 정리와 확신이라고 하는 이유는 생각이 정리가 되어서 말이 나올 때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을 더 분명하게 할 수 있고 임팩트 있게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피치는 심리이고 자존감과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들을 지금까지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성취했던 경험들에 대해서 쓰고 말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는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를 규정짓는 세 가지 단어는 어떤 것이 있는가 라는 것을 해왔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내가 성취했던 경험들은 무엇인가. 막상 쓰고 말하라고 하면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성취했던 것들이 별로 없다고 생각되는 거죠. 내가 노력해서 무언가를 이루어낸 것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되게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내가 성취한 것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하죠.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탔다. 자전거를 처음에는 누가 뒤에서 잡아주다가 나 혼자 탔다. 성취한 거죠. 그런데 이것을 성취하셨네요 라고 하면 자전거 누구나 다 잘 타지 않나요? 운전면허를 땄다. 성취한 건데요. 그러면 운전면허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럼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운전면허 없는 사람도 많고 자전거 못 타는 사람도 많죠. 자신의 의지로 자기가 노력해서 이루어낸 결과, 그것이 바로 성취입니다. 그 성취는 여러분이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것도 성취한 겁니다. 성취 중에 계신 겁니다. 왜? 자기의 의지로 자기가 핸드폰을 눌러서 봤으니까요. 성취하고 계신 겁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안에 있는 것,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아주 낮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높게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낮게 생각할 이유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이고 밝게 바라보는 눈, 그것이 바로 스피치의 시작입니다. 내가 성취했던 경험들, 그것을 한번 쓰고 말해보세요. 알람을 하지 않았는데 내가 생각하던 시간에 일어났다. 어렸을 때는 여러분 혼자 양치도 제대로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양치도 잘하고 혼자 걸어다니고, 여러분이 혼자 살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성취한 겁니다. 꼭 어떤 시험 공부를 해서 합격한 것, 그런 것만이 성취한 게 아닙니다. 내가 대학에 합격하고 직장 시험에 합격한 것, 그런 것만이 성취가 아니고 내가 지금 일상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내가 성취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노력해서 이루어낸 것들은 모두가 다 성취입니다. 그 성취한 것들을 하나 둘씩 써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정말 사소하다고 생각되는 것, 그것까지 한번 써보세요. 아마 그것을 썼을 때 여러분의 자존감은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나를 세 가지 단어로 규정해 보는 것, 그리고 잘하는 것과 또 내가 성취했던 것, 이것들을 순서대로 하나둘씩 재생 영상에 스피치는 심리다라는 카테고리로 영상이 있으니까 그것을 쭉 보시다 보면 여러분의 자존감이 하나둘씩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할 수 있고 자존감이 높고 여러분의 말도 잘하고 여러분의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밝게 생각하는 그런 삶 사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영상 잘 찍었습니다. 성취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성취하십시오. 감사합니다.